사람 아닌가? 연기야 이거. <laughs> 연기야. 아, <laughs> 이거 좀 점프 뭐야. 자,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 컨텐츠 이케아 숨바꼭질, 이번에 일반 숨바꼭질로 또 돌아왔고요. 일단 첫 번째 판은 이케아에서 사람 숨바꼭질로 진행을 할 거고, 두 번째 판은 이제 오랜만에 블럭 숨바꼭질로 두 번째 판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또 우승하신 분에게는 햄부기 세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지금부터 10분까지 5분 동안 숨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출발. 숨을 데가 없다고요? 내가 어제 보니까 숨을 데 많던데? 자세 허용을 하자고요? 그래, 그냥 자세 허용을 하자. 그러면 숨을 데 많이 없으면은 뭐 이제 알아서 알잘딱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. 아예 안 보이게 숨거나 이러면 좀 밴이지 그거. 자, 지금부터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가 봤을 때 밖에 숨었으면은 <laughs> 이 친구 <laughs> 잘 숨긴 했네. 히또. 어? 진짜 이케아 안에 다 있나? <laughs> 뽑아달라고요? 운전면허 따셨나 보다. 기분이 좋으셔. 저 뭐냐 저거? 유체 이탈하셨는데요. 죄송한데? 히또 여기 하나 있을 것 같아요. 주차장에. 여기 장소 약간 냄새난다. 여기 있다고 했제. 어? 야 얘들아, 숨을 곳 없다며. 숨을 곳 개 많은데? 아, 여기 놀이방에 하나 있을 것 같지 않냐 얘들아? 봐봐, 이거 알록달록 해가지고 색깔, 어? 색깔 비슷한 거 봐. 하나 있다니까. 내가 숨바꼭질을 오래 했잖아 얘들아. 요런 데는 무조건 있어. 이거 열면은 사람 나온다에 제가 국토 대장정 걸게요. <laughs> 있다니까. 어? 항상 있어 항상. 자리가 좋잖아 자리가. 사람이. 어? 어? 안 걸릴 줄 아나 봐. 난간에 하나쯤은 있다니까 이 자식이 말이야. 야, 이거 필라테스 5번 자세 아닌가요? <laughs> 야, 수영 잘한다. 수영 잘한다. 그렇지 그렇지. 어이구 어이구. 가만히 있어 이 자식아. 어? 여기 약간 수상하다. 100% 들어가요 이런 거. 봐봐, 어디 가냐면은 여기 뒤에. <laughs> 너무 뻔해. 여기 약간 숨을 것 같은데. 사람이었어 이거? 지금 완전 개뻔뻔한데 그냥? 저거 뭐 그냥 맵에 설치된 머리인 줄 알았는데. <laughs> 어? 여러분 숨바꼭질 할 때 다리를 잘 봐야 돼. 본인 다리가 삐져나오는지. 본인 눈만 가린다고 숨바꼭질이 아니야. 맞아요 아니에요? 이 하얀 궁뎅이 어쩔 거야 이거. 나가버리네 이거. 야, 이거 놓칠 뻔했는데 어디 숨은 거야 이거? <laughs> 야, 이 친구 <laughs> 숨을 데 없어가지고 타일에 숨지 그랬어. 차라리 왜 검은색에 숨었어. 색깔 못 맞췄네 이거. 딱 봐도 저거 문 열어놓은 거 봐. 자식이 말이야. 야, 누가 맵 쉽다고 했냐? 엄청 어려운데? 야. <laughs> 야, 이런 식으로 숨었다 이거지? 시선 좋았는데 얼굴이 있어서 걸렸다. 얼굴 자세히 보니까 스마일이 있긴 있네. 없네? 야, <laughs> 야 이거 뭐야? 야! 내가 지나쳤다고 이거를? <laughs> 가짜 책장이었어 저거. <laughs> all kill 도전 가냐고요? 아니 이 맵은 all <laughs> 책장 스킨 개사기네 그냥. 아니 어떻게 찾냐고 이거를. 어? 아니, 티가 안 나네 저게 스킨이. 1픽 셀라안추 한 명이랑 예상 초월 위치 한 명이랑 자연스러운 색채감 한 명? 이건 뭐 감도 안 오는데 얘네 셋은 뭐 어디 숨은 거야? 야 <laughs> 이거 약간 어려웠다. 인정. 원래 있는 줄 알았어 주방에. 아 이거 너무 어려운데? 한 명은 대놓고 있다는데 여러분들. <laughs> 아 서렌 쳐야 될 것 같아. 곰돌이 스킨이랑 반반 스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대체 어디 숨었는지 지금부터 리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1번 배우기자드님부터. 실내인데? <laughs> 어? 초코볼 뭐야 이거? 이거 다시 와도 내가 못 잡는다. 인정. 자, 2번은 보러 가겠습니다. 뭐야? 내가 이걸 놓쳤다고? 나 여기 5번 지나갔는데? 이거는 내 자존심에 스크래치가 나는데 이거는? 이거 인정하겠습니다. 과연 우승자는? <laughs> 야! 아니 2번 분이 우승했는데? 시버드 0000님이 첫 번째 판 우승하면서 자, 우승 축하드리고요. 자, 여러분들 지금부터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오랜만에 주민마을 숨바꼭질인데 일단 벌써 가짜야. 주민이 왜 혼자 있어? 주민들 싹 다 인싸여가지고 둘러싸여 있는데 이 친구 혼자 있는 거부터 너무 사람 아니야. 인정? 도망가는 거 봐. 일로와. 싹싹 김치. 야, 너거 벌점이야 그거. 급가속은 다 이상하다니까. 저거 봐봐. 저게 죄송한데 닭은 그렇게 빠르지 않아요. 가짜 닭이야 이거. 가짜 닭. 넌 너무 느려. creeper가 그렇게 느리진 않아. <laughs> 너무 느려. 너무 느려. 쟤 또 너무 빨라. 야, 이거 큰일 났다 이거. 연기를 왜 이렇게 못해? 평소에 creeper가 어떻게 걷는지 관찰을 안 하나 봐. 어? 저 닭은 왜 이렇게 빠르죠? 저 뭐야 저거? 본인이 생각해서 좀 아니지 않아요? 야, 후진까지 하는데 야! 지린다. 후진 기어가 있었어 닭한테. 주민이 이런 비싼 소파를 갖고 있진 않을 것 같거든? 내가 봤을 때는 이 나무 블럭이 온 거임 그냥. 맞지? <laughs> 주민이 뭐 금수저야? 일단 제가 주민마을 갔을 때는 농사지 아울로틀이 없던데? 저기요, 이 친구 봐라. 꿈뻑꿈뻑. 야야! 사람 많네 이거. 죄송한데 마인크래프트에선 나무 그렇게 안 자랍니다. 이 친구 마크를 좀 안 해봤네 이거. 이런 나무 없습니다. 어? 이거 고양이 도망가는 거 보니까 이거 진짜 creeper인가 보다. 그지? 어 아닌가? 반대인가? <laughs> 잠깐만. 너가 왜 순간 당당해서 내가 말을 잃었네. <laughs> 이거 어? 가까이 와서 뭐 어쩔 건데. 그냥 지나갈 거야? 원래 쳐다봐야 되는데 여기서. <laughs> 이거 약간 사람 같지 않나 이거? <laughs> 야, 용암으로 다 입었어. 뭐야 이거? 잡아줘. 이건 뭐야? 아, 블레이즈가 overworld까지 와있네 이 친구. 야, 지옥 탈출 뭐야? 야, 저 주민 어디? 쟤 똥마려운가 봐. 쟤 어디 가냐? 겁내 빨리 뛰는데 저 뭐야 저거? 야, 너 신발 새로 샀어? 아, 이 친구 겁나 뛰더라고요. 갑자기 나무 블럭? 어? 아, 이게 이 사람이 아닌데? 원래 있는 건가? 야, 주민 집에 이런 지붕을 갖다 놓을까? 봐봐, 여기는 뭐 이런 거 없어. 이거 사람인데 이거 꼭대기? 이 뭐야 이거? 이거 더 칠가인가요? 너무 침착한데 지금? 연기 너무 잘해. 어? 야, 방송 봤나 보다. 그치? 움찔했다. 맞아 아니야? 참참참해? 참 참 참.
Nope.
사람 아닌가? 연기야 이거. <laughs> 연기야.
아, <laughs> 이거 좀 점프 뭐야? 방금 너무 사람 점프인데 방금 뭐 하신 거예요? 이거 둘이 협동한 거 같은데? 둘 중에 먼저 도망가는 나무는 살려준다. 어차피 때릴 거야. 5, 4, 3. 야. <laughs> 아주 그냥 더 칠가이처럼 그냥 가만히 있는 거 봐. 어? 불쌍해 아주 그냥. 어? 그 사람 같은 블럭이라던가 이런 게 없는데? 등산하신 거 아니야 이거? 등산하신 흙블럭인 거지. 혼자 흙블럭이잖아. 깜짝 놀라서 이거 막 점프 뛰는 거. 짜식이네. 지금 의심병 걸렸어 지금. 싱싱미역이야 싱싱미역. 지금 싹 다 사람 같아 보여 지금. 자, 못 찾겠다 깨꼬리 하면서 나머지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어디서 봤냐 얘네는? 에뜨닉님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. 에뜨닉? <laughs> 아, 진짜 거짓말하지 마. 아, 진짜로 이러고 있었다고? 인정하겠습니다. JYP. 아니 이거, 아 이거 크랙이 하나 있었네 이거. 아니 얘 여기서부터 스노우볼 굴러갔어. 이거 때리면 안 됐어 인정? KM님. <laughs> 야, 잠깐 다시 가봐봐. 아니 근데 레전드긴 하네 이거는. 얘는 인정하겠습니다. 이 친구는 좀 잘 숨긴 했네. 결과는 압도적이라고? 아, 레전드긴 하네. <laughs> 에뜨닉 그룹님이 우승하면서 두 번째 판 우승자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분 다 양쪽에 달걀 16개씩 받으시고 닭 나오면 우승, 둘 중에 원하시는 분이 먼저 던져주세요. 어? <laughs> 아니 이럴 수가 있어? 아니 레전드인데 이거 바로 나오는데? 닭이 몇 마리가 나오는 거야? 이렇게 되면은 오늘 우승자 에뜨닉 그룹님이 오늘 우승하면서 햄무기 세트 가져가는 걸로 마무리 좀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이렇게 숨바꼭질 마무리해봤는데요. 매주 토요일, 일요일 오후 4시면은 재밌는 컨텐츠와 함께 맛있는 상품 가져왔으니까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, 오늘 영상 재밌었다면 영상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오늘 컨텐츠 마무리 짰습니다. 여러분들 박바위!